시언이 청소 깨끗하게 하고 있어?
응.
음. 깨끗이 해. 알았지? 시언이 저쪽에도 해야지.
응?
저쪽에. 저쪽. 해봐.
응?
저기도 해, 저기. 여기, 여기, 여기.
응. 응.
음, 다 했어?
응.
진짜 다 했어? 이제 그만해도 돼.
응.
한 번만 더 할 거야? 거기 해, 거기, 여기. 여기 해봐.
응.
어디?
응.
여기 할 거야? 오, 깨끗하게 하는데. 시언이 다 했어?
응?
다 했어?
응.
청소 다 했어?
응.
청소 끝 해봐.
그.
어.